자, 이제 부분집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부분집합 얘기하는데 갑자기 웬 돼지고기? 여러분, 돼지고기 좋아하세요? 전 좋아합니다. 돼지 고깃집 가면 뭐 목심 있고 등심 있고 안심 있고, 어머 삼겹살 여기 있네. 삼겹살 있고, 이런 것들은 이 돼지고기를 이루는 일부분 부분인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네. 이런 거를 우리 일반적으로 부분이라고 하는데, 우리 집합에서는 부분집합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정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질문 먼저 드릴게요. 여기에 돼지고기가 하나도 없는 빈 접시가 있습니다. 이 돼지고기가 하나도 없는 이것도 이 돼지의 부분입니까? 아니라고 생각 들죠. 이 돼지고기 자체는 이 전체 돼지의 부분입니까? 우린 아니라고 생각하죠. 네. 하지만 집합에서는 좀 다르다는 거 잠시 후에 함께 봐요. 자, 부분집합! 우리는 뭐를 부분집합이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두 집합 AB에 대해서 A의 모든 원소가 B에 쏙 들어가 있을 때 우리는 A를 B의 부분집합이라고 한다 합니다. 무슨 말이야? A의 원소가 1이 있다고 칩시다. B에는 원소가 1, 2가 있다고 칩시다. 그럼 우리는 A를 B의 무슨 집합? 부분집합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A의 원소가 1인데 그 1이 B에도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부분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다. 별거 없죠? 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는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해서 원소 때는 이런 기호를 썼다면 요거 말고 가운데 거 없는 요런 기호를 써서 간략하게 나타낼 수 있고요. 또 A가 B의 부분집합이 아니다 라고 할 때는 아니다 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읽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읽을 수 있는데 뭐라고 할 수도 있대? 집합 A는 집합 B에 포함된다. 집합 A는 집합 B에 포함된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 B를 주어로 잡으면 집합 B는 누구를? 집합 A를 포함한다. 이렇게 우리 그 영어 시간에 수동태, 능동태 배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돼. A는 B에 포함되는 거고요. B는 A를 포함하는 겁니다. 이게 뭐? 부분집합.
지금 설명하는 부분집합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요. 여기 첫 번째 한번 보실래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말이 적혀 있고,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부분집합이랑 다른 거잖아. 그치? 우리는 하나도 없는 거를 부분이라고 잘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않고요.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인데 뭐 이게 어떻게 부분이야? 수학에서는 이것도 부분집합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 6의 약수 한번 구해볼까요? 6의 약수 구하면 누구누구 나와요? 1, 2, 3, 6. 여기에서 2와 3은 나누어 떨어지는 확실한 수이긴 한데 이 1은 그 약수가 6의 약수든 7의 약수든 8의 약수든 상관없이 어떤 약수여도 1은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 6 자기 자신도 당연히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7의 약수 구하면 누구라고? 1과 7만 되듯이 1은 누구든 약수를 구하면 무조건 포함되고 7도 당연히 포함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로 집합에서도 공집합은 우리 나누기에서 1처럼 공집합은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이고 모든 집합의 기본이 되는 어떤 그릇, 판이기 때문에 얘는 그 어떤 집합이 나와도 상관없이 그 집합의 부분집합이 될 수 있고요. 여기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당연히, 그러니까 아까 정의가 뭐였어요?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이쪽에 있는 모든 원소에 들어가 있으면 부분집합이라고 했잖아. 그럼 생각해봐. 1, 2라는 이 원소는 1, 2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도 이제 부분집합이다 라는 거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A가 B의 부분집합이다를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집합 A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쓰면 되지. 1, 2, 3, 4 이렇게 되어 있으면 A는 원소가 1, 2, 3인데 B는 원소가 1, 2, 3, 4야. 그러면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이렇게 쓸 거고요. 요 두 번째 이 개념도 그냥 받아들일 수 있겠죠? A는 B의 부분집합인데 B는 C의 부분집합이래. 그러면 A가 C의 부분집합인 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 아닙니까? 네. 자, 그리고 서로 같은 집합. 같다라는 말은 당연히 똑같다라는 뜻인데 집합에서는 조금 다르게 봐요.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일 때 우리 A와 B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솔직히 이것도 이럴 필요까지 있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한번 봐봐. 집합 1, 2, 3과 집합 1, 2, 3은 같나요?
아, 누가 봐도 같잖아요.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체크한다고? 아, 얘가 이쪽이 부분집합이면서 동시에 이렇게도 부분집합이 되니까 얘는 같다고 한다. 그러니까 뭔가를 지금은 너무나도 당연해서 1, 2, 3, 1, 2, 3이랑 같은 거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우리가 뭔가를 모르는 거에 대해서 뭔가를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여기에 있는 것들이 여기에 다 있는지 증명을 먼저 해보고, 반대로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에 다 있는지 증명을 해보고 같다면 아, 이 두 개는 원래는 같은지 몰랐는데 결과적으로 똑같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굳이 부분집합, 부분집합을 확인해서 같다는 걸 확인해야 된다고 가 번거로울지 모르지만 이미 알려져 있는 집합 1, 2, 3과 1, 2, 3이 같다는 건 누가 봐도 그냥 눈으로 봐도 당연히 알 수 있겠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잘 모르는 사실과 잘 모르는 사실이 같다는 걸 보여주려면 여기 있는 모든 사실들이 여기 있는지 한번 보여주고 여기 있는 모든 사실들이 여기 있는 걸 보여준다면 아, 이 둘이는 그냥 서로 부분집합 관계니까 똑같다고 말할 수 있겠구나 해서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등호를 쓰면 되고요. 똑같지 않다. 그러면 이렇게 짝대기 하나 그어주면 됩니다. 진 부분집합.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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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얘가 찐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아까 어떻게 자기 자신이 자기의 부분집합이 될 수 있어요? 라고 힘들었었죠? 조금 받아들이기. 그래서 진 부분집합은 A가 B에 속하는데 같지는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한, 다른 건 다 포함하는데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을 진 부분집합이라고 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부분집합을 한번 구해볼까요? 부분집합. 갑자기 부분집합을 구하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어떤 집합 A가 1, 2다. 이거의 부분집합은 누가 누가 있을까 한번 구해봅시다. 공집합이 있고요. 집합 1이 있고요. 집합 2가 있고요. 집합 1, 2가 있습니다. 아, 어떤 원소가 두 개인 이 집합의 부분집합은 요렇게 있구나. 근데 이제 이거 처음 하는 친구들은 1, 0, 공집합 쓰고 1 쓰고 2 쓰고 1, 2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요. 이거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돼요. 부분 집합을 구하라고 했으면 당연히 뭐를 쭉 나열해야 되는 거지? 집합을 나열해야 되지. 이렇게 원소를 나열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집합 1은 집합 A의 부분 집합이니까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1은 A의 원소니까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도 같이 구분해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